나와 마리안은 함께 여러 야영지에 침입했다. 같이 다녀보니 마리안도 생각보다 멀쩡한 소녀였다. 게다가 검술도 꽤 뛰어나서 제 몫을 당당하게 해냈다. 나는 마리안이 멀쩡해진 틈을 타 왜 그렇게 루키우스에게 집착하느냐고 물어봤다. 마리안은 찬란한 세기라는 책을 읽어보면 그분을 도우려는 자신을 이해하게 될 거라고 했다. 글쎄다. 난 그렇게 감상적인 성격은 아니라서. 마리안과의 모험이 즐겁긴 해도 우리는 반지를 찾아야만 했다. 헛수고를 되풀이하던 중 우리가 찾던 자들이 모래먼지 마을 근처에 나타났다는 소식이 들려왔다.